예민한 아이, 우리 아이가 맞을까? 아이를 키우다 보면 눈에 띄게 민감하고 섬세한 아이가 있습니다. 작은 소리에도 놀라고 친구들의 사소한 말에도 상처받으며 강한 감정 표현을 쉽게 합니다. 이런 아이를 흔히 예민하다고 부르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HSP HIGHLY sensitive person 성향이라고 말합니다. 이 성향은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선천적인 기질이며 올바른 양육법을 알면 장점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예민한 아이의 특징. 정신과 전문의와 아동심리학자들이 공통으로 이야기하는 예민한 아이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감각 자극에 민감하다. 빛, 소리, 냄새, 촉감에 예민합니다. 단순한 불빛이나 옷감도 아이에게는 큰 불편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다. 친구의 미묘한 표정, 부모의 작은 표정 변화까지 감지합니다. 이 때문에 작은 상황에서도 불안해하거나 긴장할 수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고 반성한다. 아이가 실수를 하면 몇 번이고 반복해서 생각하며 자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깊은 사고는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자극이 많으면 쉽게 지친다. 시끌벅적한 환경이나 새로운 경험이 너무 많으면 피로감을 쉽게 느낍니다. 부모가 흔히 하는 실수. 예민한 아이를 키우면서 부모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강하게 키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예민함을 고치려 한다거나 참으라고만 하면 아이는 더 위축됩니다. 아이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비교하는 것. 다른 아이들은 괜찮은데 왜 너만 그래? 이런 말은 아이에게 상처를 줍니다. 과보와 과간섭. 아이를 보호하려고 모든 상황을 통제하면 아이의 자기조절 능력이 발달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반드시 알아야 할 양육법. 전문가들이 제안하는 핵심 원칙은 크게 5가지입니다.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기. 네가 그걸 느끼는 건 당연해. 아이의 감정을 존중하면 신뢰와 안정감이 생깁니다. 환경을 조절해주기. 시끄럽거나 과도하게 자극적인 공간을 피하게 해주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안전 공간을 마련해줍니다. 자율성을 존중하기. 선택권을 주고 스스로 결정하게 하면서 책임감도 배우게 합니다. 작은 성취도 칭찬하기. 잘했어 한마디가 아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비교보다는 과정과 노력에 집중하세요. 부모 자신의 감정을 먼저 관리하기. 부모가 불안하거나 조급하면 아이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부모가 안정되어야 아이도 안정됩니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팁. 하루 10분만 집중 시간을 갖기. 책 읽기, 그림 그리기, 퍼즐 등 집중 활동은 감정 조절 능력을 높입니다. 부드러운 루틴 만들기. 정해진 시간에 식사, 학습, 휴식. 예민한 아이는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감각 자극 관리. 소음, 빛, 냄새에 민감하면 이어폰, 조명 조절, 부드러운 옷감 사용. 작은 감정 표현 연습. 화났어요, 슬퍼요 등 감정을 말로 표현하도록 도와주세요. 예민함은 장점이 될 수 있다. 예민한 아이는 주의 깊고 관찰력이 뛰어나며 창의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세밀한 관찰로 문제를 잘 해결하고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공감 능력이 뛰어나며 섬세한 감각 덕분에 예술적 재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즉, 부모가 예민함을 문제로 보지 않고 능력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예민한 아이를 키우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해와 존중, 적절한 환경과 훈련이 있다면 아이의 예민함은 큰 자산이 됩니다. 부모가 먼저 감정을 관리하고 아이의 특성을 이해하며 작은 성취를 함께 기뻐한다면 아이와 부모 모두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기억하시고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